안녕하세요. iga 국뽕입니다. 오늘은 그 IgA, 우리 신장에 고기가 좋나 안 좋나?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었습니다. 뭐 많이 먹으면 당연히 안 좋죠. 어쨌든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한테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 늘 많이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고기를 먹으면 건강에 좋고 늙어도 건강한 사람은 고기를 잘 먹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 외할머니도 그러고 할아버지도 늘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고, 고기를 먹으면 하루 종일 든든하다 등등 이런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살아서 평생 그런 줄만 알고 먹었는데, 이상하게 저는 꼭 고기를 든든하게 먹으면 늘 좀 몸이 안 좋았어요. 그게 뭐냐면 다른 것들을 먹을 때보다 특히 고기를 좀 든든하게 먹으면 심한 식곤증에 시달리고 갑자기 누워서 자고 싶고 너무 오랫동안 든든했어요. 이 든든함이 그냥 이게 에너지 꽉 찬 든든함이 아니고 소화하는데 힘들어서 천천히 오랫동안 소화를 시켜서 든든하구나, 배고프지 않구나, 이걸 든든함이라고 착각하는 거 아닌가? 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IgA를 내 인생의 반보다 더 많이 같이 살아왔기 때문에 소변에도 민감한데 고기를 먹으면 거품이 더 심해졌습니다. 당연히 단백질을 먹어서 과하게 먹어서 그렇겠죠? 비타민을 먹으면 소변이 갑자기 센 노란색으로 변해 나오는 것처럼. 무튼 고기를 먹으면 씹는 맛, 담백한 맛 빼고는 좋은 점이 없었습니다. 이게 좋은 점 단가? <laughs> 어쨌든 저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남의 살덩이를 먹는 느낌이 싫었습니다. 이 느낌은 나이가 들수록 고기를 먹는 횟수를 줄이는 데 한몫했습니다. 그렇다고 채식주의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주위에서 많이 먹으니까요. 저도 가끔은 먹어야죠. 가족들이랑. 예전보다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기를 보면 맛있다, 담백하겠다, 밥맛 돋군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고기를 보면 저 어떻게 잡혀서 여기까지 왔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건 <laughs> 그 돼지와 소를 도축하는 장면을 보고 유튜브에서 그런 걸 보고 트라우마 같은 게 생긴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남의 살덩이라고 늘 생각하게 됐고, 제가 신장이 안 좋은 저로서는 다행히 그 도축하는 장면을 보고 나서 고기 먹는 일이 정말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또 말이 샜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고기를 먹으면 사람마다 몸이 다 다르니까 느끼는 것도 다르겠지만 전 제 몸에 고기가 들어가면 특히 위에 말했듯이 식곤증, 나른함, 유쾌하지 않은 든든함 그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한 게 더 많았습니다. 다른 거를 많이 먹었을 때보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이런 증상 없나요? 다 똑같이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도 특히 고기는 좀 다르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
잠깐, 네, 지금 고기에 대한 이런 이야기는 최소한 신장이 좋지 않은 저한테 국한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오해는 마십시오. 고기 좋은 겁니다. 네, 저희한테 안 좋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평생 나에게 고기는 좋은 게 맞나? 다 좋다 그러는데 맞나? 이게 평생 의문이었는데 우연히 조동혁 선생님의 유튜브를 보고 정답을 찾은 느낌입니다. 나의 의문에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 아, 저래서 나한테 안 좋을 수도 있었겠다. 특히나 고기를 먹으면 나른하고 막 식곤증에 시달리고 더 피곤하고, 이걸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평생의 의문이 좀 풀린 느낌입니다. 뭐냐? 네, 이걸 한번 보시죠. 제가 조동혁 TV에서 캡처한 걸 좀 이렇게 붙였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위에부터. 고기나 계란 같은 것이 남의 살이기 때문에 장에서 약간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거기에 자가 면역 질환까지 있다. 그러면 훨씬 더 많이 장에서 민감한 반응을 일으켜서 IgA가 더 활성화됩니다. 우린 IgA니까 더 그렇게 되겠죠. 그럼 콩팥이 더 망가져요. 그러다 보니까 IgA 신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기를 좀 피하고 계란을 피하라고 추천드립니다. 알러지를 일으키는 그런 음식들을 피하라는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IgA 신증이 있으신 분이라면 그렇게 음식을 조심하셔야 돼요. 뭐 이런 거를 제외하고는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자기 질병에 따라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떠세요? 전 이 이야기를 유튜브를 올해 우연히 보고 나서 평생의 의문이 풀린 느낌입니다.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 고기가 좋다는 말만 듣고 살았는데 왜 난 고기만 먹으면 나른하고 식곤증에 시달리고 더 불편하고 피곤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조금은 이해 갔습니다. 남의 살덩이가 내 장에서는 IgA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 이 말은 그 면역체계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제가 특히 고기, 남의 살덩이가 나한테 들어와서 저런 반응을 보여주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수십 년 저의 의문이 어느 정도 해결된 느낌? 그죠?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좀 빨리 전해드리려고 작년에 제가 캡처해서 해놓은 건데 드디어 이제 <laughs> 지금 만드네요. 네. 다들 고기를 드시면 별다른 증세들이 없었나요? 다른 음식 먹었을 때랑 똑같은가요? 아니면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당연한 거라고 그냥 생각하셨나요? 한번 고기를 드시고 몸의 반응을 예민하게 섬세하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우리는 평생 관리하고 살아야 되니까 한번 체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걸로 인해서 몸에 이상한 증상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고기를 점점 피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하게 되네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